요즘도 일해? 그거?
음, 탑동으로 옮겼어.
어디?
옛날에 용구비아 알아?
어?
용구비아.
아, 잠시만, 어디지?
파도수산 알아? 파도수산?
파도수산 알지?
그 옆에야.
그 옆에?
어.
어, 용고비어가 좀 작았던 걸로 기억하는데?
거기 근데 그 확장해가지고 좀 넓어, 지금은.
어, 다음에 한번 가볼게. 얼마 전에 오- 오픈했어?
야,
아니지?
한 반년 됐어. 반년 됐지, 이제. 이제 반년 됐나?
한번 가야겠네, 승현이랑 해서. 날씨 터치.
동병이도 한번 데리고 와.
어?
동병이도 한번 데리고 와.
동명이? 왜 안 와?
그 새끼 방송을 이사 갔는데. 지금 탑동 사는 애가 없어가지고. 셀이라. 내가 호매실 있을 때 탑동 살다가 다, 나 탑동 이사 오니까 다 이사 갔어.
밤장사 힘들 텐데, 야.
장사, 저녁에 장사하긴 해. 근데 좀 술집도 아니고 애매하지.
아, 술집 아니야?
술집이긴 한데 보쌈 위주로 팔거든.
아, 맛있겠다, 야.
내가 정성껏 삶으니까 먹으러 와라.
오케이. 맛있게, 맛있게 삶아주라. 아, 백종원처럼 평가해줄게. <laughs> 아, 요즘 평택에서 일하다가 기흥 쪽으로 넘어와가지고
음, 음, 기흥.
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.
집은 계속 거기 사, 호매실동에 살아?
거기 탑동, 어, 구운동이지, 이젠 거의.
탑동에 살아?
그 이름 뭐지? 그 삼성 서비스 센터 있지? 그 엘지랑 같이 있는데, 하, 하이마트랑, 어, 어,
아, 어. 거기, 그 뭐 오페라 하우스인가 그쪽?
어, 맞아. 아이씨, 햇빛 때문에 나도 잘 안 보인다, 이거. 아야,
날씨 좋다.
딱 이 시간대 했으면 딱이었겠다.
응?
이 시간대 했으면, 어.
아, 그, 그러네. 최고지, 그럼. 좀, 좀 더웠어.
아까 일 쿼터 때 뒤진 줄 알았네. <laughs>
근데 다시 끝나면 또 뭐 할 수 있으니까.
그지?
끝까지 압박해야지. 아,
아, 근데 다 체력들이 좋다. 어, 못 뛰겠어.
아, 저, 저 센터백 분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뛰어. <laughs>
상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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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단하다.
아, 그래?
아까 이렇게 씨 달리는데 다리 힘 풀려가지고 <laughs> 받지 못하겠더라.
야, 힘 풀려. 넓, 많이 넓게 뛰어야 되니까. 난 조그만 데서만 하다가.
아, 한 번, 한 번 더 오버래핑 하다가.
아, 안 뛰면 너무 뭐라 해.
응.
그래서
와, 저걸 따시네. 와. 제가 더 큰데. <laughs>
도현이 신혼여행 갔다 왔나?
이탈리아로 갔다 오지 않았어?
음, 음.
나폴리인가? 뭐 그쪽으로 간다는데. 요즘 다 그쪽으로 가나 봐.
이탈리아 많이 가더라.
어, 아는 형도 나폴리로 간다고 하더라. 삼 주 정도.
유럽, 근데 유럽은 웬만하면 가기 힘드니까 다 신혼여행으로 가나 보다.
아싸리.
음. 와,
와, 씨. 야, 무슨 허벅지에서 나는 소리가 머리에서 나네?
면적이 넓어서 그런가?
킥 좋았다. 어, <laughs> 저기 저렇게 차는 것도 힘들겠다, 야. 이분 잘하더라. 됐다. 아, 씨, 저기. 와.
신양용비.
어, 우리가 갖고 와야 되겠네. <laughs>
알아서 보겠지. 아, 씨. 일로 나갈 수 있나?
아니, 일로 나가야 될 거야. 어, 다 뺐어? 용마분이 갔어? 왔다, 왔다, 왔다! 형, 공 드릴게요. 차. 저분 진짜 착하시다.
제로백 잘해줬다 많이. 뭐 어떻게 뜨는 거야 저거. <laughs> 짧아. 아이씨 깝이다. 나이스. 어야 안 보여. 잡아야 돼 잡아야 돼. 나이스. 어 저분 잘하더라.
그니까. 빨라. 날렵해.
아까 <laughs> 동명이랑 두 명이서 막 하는데 뜨는데 지리더라. 됐다. 오우 야 씨. 올라왔어?
아, 힘들어서 못하겠어.
어 많이 뛰었어 너.
미드 미드.
앉아서 쉬어 앉아서.
아, 체력이 안 돼.
이거 졸라 크긴 해. <laughs>
용병 많다 보니까 조금 더 뛰어야 돼.
우리가 안 맞아가지고.
아, 그게 진짜 힘들다. 중앙에서 그게. 아.
한강이 형이나 학현이 형이라도 있었으면은 좀 더 맞춰줬을 텐데.
항상 이분들이랑 고정이신 거예요?
어 고정은 아니고 자주 뛰었던 분들이에요. 한 세네 번 돌려서 차죠 거의.
아.
주고하고 주고하기. Good.
반대 반대!
온다 온다. 뒤에 와 뒤에 와. 와, 와.
정현이 다시! 아씨 안 찍고 있었네?
나이스. 아, 아.
아, 저 뒤엔데.
터치가 거의 안정환인데?
아이고!
됐다. 나이스.
아유, 지훈군!
이게 우리 쪽 역광 때문에 아무것도 안 찍히는데?
아, 안 보여, 그리고.
어. 여기 그냥,
아이고!
여기 그냥 주지. <laughs> 왜, 왜 이렇게 안으로 놀라 그래?
어휴. 이거 위험한 태클이었다.
응, 이거 너무 성급했어. <clears throat> 저분 잘하시더라고.
어, 잘해. 빨라, 그리고.
아까 나 쪽에서 뚫을 줄 몰랐거든.
<laughs> 아, 진짜 빨라.
<laughs> 와.
아, 쫓아가다 힘 다 뺀다.
어.
진짜.
너, 너까지 가가지고, 아, 뺏었다 했는데.
<laughs> 거기서 그냥 뚫려버려.
<laughs> 어, 어, 당황스럽더라고.
힘 쫙 빠졌어, 그다음.
<laughs>
뚫려가지고.
예, 삼 쿼터 때 그래도 좀 할만했다, 야.
어. 상황 때 볼 잘 돌았어.
어. 이 쿼터 때는,
계속 그렇게 돌려야 되는데.
이 쿼터 때 이상하게 뺏긴 존나 잘 뺏었거든?
<laughs>
<laughs> 공이 안 돌아.
급해가지고 지금.
받고. 나이스. 어, 아까 저렇게 되는 거 아니야?
어.
<laughs>
그 결대로 그대로 저러다가.
아까 그 소리 지르던 아줌마 뭐야?
몰라, 나 처음 봤어. 갑자기 막.
뭔가에서 아, 들어서 아는 사람, 바로 옆에 있는 아저씨한테 아는 사람이라 보니까 모르는 사람이라 하더라.
<laughs> 아무도 몰라. 이 사람도 같이 온 것 같아, 이렇게 둘이.
어, 어, 잘하시더라, 이분도.
응.
탈압박을 잘하시더라, 아예. 별거 아닌 움직임으로. 좋다, 좋다, 좋다.
어. 저렇게 버텨줘야 돼.
어, 엉덩이 잘 쓴다.
어이!
어, 야, 저기 되네?
어. 어이!
와,
<laughs>
잘 차고 잘 막았다, 야.
십구석이긴 했어.
나이스.
오!
와.
바디 페인팅.
아, 저까지 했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 저거까지는 했어야 되는데.
<laughs>
아, 이거 들렸다.
아, 진짜.
어휴.
오. <laughs> 야, 씨, 들어간 줄.
잘해, 잘해. 침착해.
재성이까지 접혔네.
끌고 가자.
안돼, 안돼.
아이고.
와, 저것도 빠르다.
어. 아이.
아, 아깝다. 됐다.
어, 좋다.
아으, 깝이다. 반대! 나이스! 가지고, 가지고.
일 대일 안 되나?
가지고, 가지고. 몰고라도 가, 몰고라도 가.
어. 들어올 때까지 템포 죽여! 아이고. 좀 더 죽이지.
아, 두 종류였어? <laughs>
아, 잡았다.
재성이 거? 재성이 거? 나이스! 천천히, 천천히.
사실 저 사람 잘해.
어. 재성이가 좀 더 뭐 어깨, 어깨 넣었어야 되는데, 그냥.
응. 바짝 붙어 있어야 되네.
어깨 빠지는 이유를 좀 알기가, 알겠더라. 아까 수비하는데 상대편 아저씨가 어깨 살짝 잡았거든?
어.
손 이렇게 뒤로 계속 잡는 거야. 아니, 잘못하다 어깨 빠지겠다 하고 이제 몸싸움하다 말았거든?
그러다 빠져, 진짜.
어.
어깨로 하다가.
살라 될 뻔했어.
라모스 대 살라?
어. 정현이, 정현이!
안돼 안돼.
짧게 가야 되는데.
주고 주고 가야 되는데. 어우, 저번 압박 잘하신다.